그러네. 그러면
뭐야, 망고밥 꽤 좋아하네. 세팅을 했네 이미.
맛있지?
어떻게 어떻게 먹는 건데?
이거 맛있지.
어떻게 어떻게 먹는 건데?
그냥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, 이건.
뭐 뭐 뭐 뭐 여기다 먹어 먹 먹고 한번 얘기해 줘.
음료를 뿌리더라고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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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이거 먹으면 우울증 안 걸려요.
근데 너가 생각하는 그런 공깃밥에 망고 올린 건 아니야.
어, 약밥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. 근데 이거 호불호 나뉘어요, 그죠, 형?
그럼.
떠가지고 망고랑 먹어야 돼. 꼭 망고랑 먹어야 돼. 한 입에 망고랑.
이렇게
그렇지, 그렇지. 웅코.
망고밥이야 웅코.
망고밥 웅코.
Come on.
첫 망고밥 come on.
응, come on 아니, 아닐까?
아니야? <laughs> 또 나왔다. 나왔다, 또 나왔다. 또 나왔다.
아, 얘는 확실해. 얘는 확실해.
아, 진짜 호불호가 확실하네. 아, 정말 망고밥은 형, 그죠?
음, 아, 진짜 맛있어.